¡Ah, sí, no me pasa! ¡No me pasa!
Hey, congrats. Hey, man. The explosion run in the seventh inning. Was this kind of like pent-up frustration coming out for the offense? I think Jimenez and Reese said that they're only going to walk. I think it's definitely coming. Yeah. I think we have a good opportunity in that inning.
Everybody, Cole got great at bat. Everybody had a great at bat. Yeah, that's
How important was it for y'all to put together an inning like that, considering as close as the game was and everything y'all have been through yesterday, too?
I think that's why we have more experience, playing big game, Cole Hamels, he told everybody, like, whatever, 45,000 people here, he showed that, why he's a great pitcher in the league. He can, play how pitch in the game.
After that two-run home run in the first, though, the way that Cole responded, didn't give up a hit after the second inning.
That's why he's a good, great pitcher in the league. He's not ever give up still, he showed last 3 games, like, never.
Yeah.
What is something happened the whole game? So, you can just keep playing, not give up, it's something happened.
Thanks, man.
All right.
Congrats.
아니요. 와인 샴페인 들어가죠.
어때요? 기분 너무 좋죠?
아, 네, 너무 좋고요. 너무 좋고, 정말 오랫동안 기다린 것 같습니다. 이런 거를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고, 막상 또 이렇게 이런 자리에 오르니까 이게 정말 이게 왔는지 진짜인지도 이렇게 거짓말 같은 그런 느낌이고, 근데 오늘 이런 상황을 정말 저는 즐기고 싶어요. 즐기고 오늘, 하지만 저희가 오늘로 인해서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 큰 문턱 앞에 첫 발을 내디딘 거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가 더 중요하고, 예, 정말 오래 기다렸네요. 이런 거 하기까지. 예.
정말 어려운 경기인데 본인은 언제쯤 이기겠다고 생각했어요? 이길 것 같다.
마지막 6점 냈을 때, 그때 정말 다 온 것 같았어요. 다 온 것 같았고, 하지만 어제 같은 경우가 또 있을지 모르니까 방심은 하지 않았고, 선수들이 그런 거를 경험 삼아서 또 잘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어렵게 어렵게 이겼던 것만큼 그런 더 값진 것 같아요. 예.
미국에 온 지 지금 15년 만에 미국 우승이에요. 감격이 진짜 남다를 것 같아요.
정말 이런 걸 느껴보고 싶어서 텍사스에 온 거고, 뭐, 길면 길고 짧으면 짧지만 2년 만에 이런 거 제가 이룬 것 같아서 기분 너무 좋고요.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예.
그 시즌 시작하기 전에 5년 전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다 이런 말을 한 기억이 나거든요. 그리고 지금 정규 시즌 성적 보면은 5년 전과 상당히 그 수준으로 올라간 것 같은데 본인이 그 자신의 약속을 지킨 것에 대해 지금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일단 팀을 이런 자리에 올려놓은 거에 대해서 너무 기분 좋고, 이렇게 팀이 됨으로 해서 제가 뭔가 도움이 됐다는 것에서 기분 좋고요. 그리고 초반에 사실 어려운 시즌이었지만, 저는 저 자신을 믿었었어요. 사실 누가 옆에서 주위에서 뭐라고 해도 제가 해온 경력은 절대 없어지지 않으니까 믿었고, 그리고 주위에서 도움도 많이 줬고, 정말 이렇게 되기까지 쉽게 온 건 아니기 때문에 또 잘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토론토가 될지 아마 토론토가 될 것 같은데요. 포스트 시즌 각오 한 말씀 좀 해주세요.
뭐 오늘은 이런 거를 정말 즐기고 내일부터 또 이제 마음에 정리하고 이제 준비 잘 해야죠. 잘하고 저도 사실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까지 제가 할 줄은 몰랐었어요. 근데 정말 놀랍고 이렇게까지 되기까지 정말 야구는 끝날 때까지 모르는 것 같아요. 예.
고생한 아내한테도 한마디 해주세요.
아, 뭐 항상 올해 같은 경우는 뭐 매년 쉬운 시즌은 없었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정말 어느 때보다 더 많이 힘들었고, 옆에서 오히려 저는 운동장에 나와서 하면 되지만 와이프 같은 경우는 집에서 항상 지켜봐야 되는 뭔가 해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너무 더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항상 옆에서 나무같이 옆에서 항상 지켜봐주고 묵묵히 항상 힘주고 정말 최고입니다. 남자지만 정말 존경하는, 예, 여자고 정말 고맙고 제가 이렇게까지 될 수 있었던 거는 정말 옆에 그런 힘이 없었으면, 예, 정말 피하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우리 한인 팬 위해서 마지막
마지막으로 한인 팬들 위해서 응원해 주시는 한인 팬들 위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예, 사실 또 여기 계신 한인 팬들한테는 정말 또 다른 기분이 교차합니다. 정말 작년부터 어렵게 왔는데 뭔가 보여드리지 못해서도 정말 죄송스럽고 처음에 그런 마음이 되게 많았었어요. 근데 제가 잘할 때나 못할 때나 항상 운동장에 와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네, 제가 정말 잘할 때나 못할 때나 항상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밖에 밥 먹으러 나가면 반찬 하나 더 주시고 음식 하나 더 주시고 잘하라고 그렇게 응원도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그런 걸 하셨던 만큼 성적이 안 나서 사실 저는 죄송한 마음도 너무 많았었어요. 근데 거기에 대한 보답을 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고 여기 계신 한인 팬들분들도 이런 정말 평생 있을까 말까 하는 이런 거를 기회를 enjoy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말 감사드리고 마지막까지 텍사스가 우승할 수 있는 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추신수가 있어서 아주 행복했습니다.
네.
Official. It's official now.
He definitely took it to a new level. I think he took the possibility about that one, and you know, that's the Cole Hamels that they traded for, and that's the reason they traded for him was these situations, and I think we saw that tonight.
Closing it up.